찍.
응, 응, 응.
해? 해? 자, 자, 얘, 얘를 주면은, 아니, 잠깐만, 실패. 얘, 얘를 물 줘, 방금.
우리한테 이거 줘, 우리한테 줄 거야.
그냥 물지?
뭘 줘?
안 주지?
우리한테 줄 수 있다.
우리야, 또 자. 자. 자, 예지야.
호잇! 호잇!
쟤 줘, 쟤 줘봐.
호잇! 자, 여기 있어.
예.
둘, 인식해.
오리가 점프해서 먹었다.
호잇! 나이스.
자.
잠깐만요.
안 줘?
꺼주세요, 이제. 자, 여기 있어. 그렇지. 그렇지. 잘한다. 잠깐, 오, <laughs> 잠깐만. 여기 있어. 야, 너희들도 먹어라. 여기 있다. 나이스 캐치 주고,
종민아, 나이스 캐치 위주로 해줘요.
나이스 캐치 해달라고? 아, 따라,
네, 이거 찍고 있으니까요.
거대한 거 간다이. 아, 잠깐, 실패. 빠졌어. Nice catch. Nice catch. 얘가 먹은 줄 아나.
그 옆으로 도망.
여기선 얘가 일 장이야. 자, 끝. 끝, 그만 찍.